자, 이 Racetrack Playa는 건조한 호수의 바닥인 어디에? 데스 밸리 국립공원에. 얘네가 famous for, 뭐로 유명해요? 뭔가 움직이는 돌, 뭐 항해하는 돌로 움직입니다. 어, 항해하는 돌로 유명합니다. 그게 신비하게 이동을 하죠. 그것의 표면을 가로질러요. 아, 이 플라야라는 곳에 움직이는 돌이 있다. 이거를 sailing stone이란 말을 쓰죠. 오래전에 자, 탐험가들은 눈치를 챘어요. 이 이상한 phenomenon, 현상을. 뭐 했을 때? 그들이, 즉 탐험가들이 saw track, 어떤 흔적, 경로를 보았을 때. 어디에? 땅 위에. Behind the rocks, 이 바위 뒤에 있는 땅 위에. 그러나 자, not until은 부정어죠. 자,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. 자, 그러면 여기가 도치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도치가 된 거 주의해 주시고요. 자, 최근이 돼서야 비로소, 최근이 돼서야 비로소 이 움직임들이 scientifically, 과학적으로 이해되어졌습니다. 최근에 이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된 거죠. 몇몇 사람들은 이전에 주장을 했습니다. 바위가 levitate, 공중부양하자가 뜨다. 뜰 수 있다고. 다른 이들은 믿었어요. 바위가 이동이 되었다고. 뭐에 의해서? 이 자기장, 자석의 힘이죠. 자기장에 의해서. 자, 마침내 이천십사 년에 time-lapse 비디오가, 이 time-lapse라고 하는 거는 하루 뭐 이렇게 며칠치를 단기간에 이렇게 짧게 촬영하는 거를 얘기하죠. 짧게. 그것이 보여줬어요. 돌. 움직이는 돌을 보여준 거죠. 자, 낮은 바람의 속도로. 여기에 어떻게 그것이 발생했는지가 있습니다. 먼저, 자, 이 rain, 비가요. 뭘 형성했대요? 얕은 layer, 층을요. 물의 층을 형성했대요. 어디에? 이 건조한 바닥 위에. 그리고 그것이 자, 하룻밤 동안 얼어요. 됐습니까? 그 비가 온 그 물층이 얼어. 그리고 break into 뭐로 쪼개져요? 얕은 얼음장으로 쪼개지죠. 아침에는. 그리고 나서 바람이 자, 이 얼음을 밀어요. 자, 어디에 맞댄? 이 바위에 맞댄 얼음을 밀어요. 뭐 하면서? 만들면서요. 뭐 하도록? 그것들이 슬라이드, 미끄러지도록. 당연히 그것은 뭐예요? 바위가 되겠죠. 어디를 가로질러? 땅을 가로질러. 이게 과학적 원리죠. 자, 이 sailing stone, 즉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한 어, 내용이었죠.